미란다는 천왕성의 위성 중 하나로 천왕성이 가지고 있는 다섯 개의 위성 중에서 가장 작고 가장 천왕성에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미란다를 천왕성 오라고도 부르는데 이것은 미란다가 천왕성 주위를 돌고 있는 다섯 번째로 발견된 위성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란다의 모행성인 천왕성이 태양 주위를 도는 방식이 아주 특이한데요. 그것은 천왕성이 누워서 태양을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왕성의 위성인 미란다도 그와 비슷하게 천왕성 주변을 돌고 있고 그 결과로 미란다는 천왕성처럼 극단적인 계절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미란다의 지름은 대략 사백칠십 킬로미터로 아주 작지만 그래도 미란다는 여전히 둥글게 보이는 천체 중 하나로 이런 둥근 천체들은 중력 덕분에 그런 모양을 유지하고 미란다보다도 더 작은, 즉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둥근 위성 중으로는 토성의 위성인 미마스가 있습니다. 미란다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십육일 네덜란드 출신 미국의 천문학자 제러드 카이퍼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보이저 이 호는 미란다를 지나가면서 이 위성의 사진을 찍었고 그때는 미란다의 남반구가 태양을 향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집중적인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카이퍼는 미란다라는 이름을 셰익스피어의 작품 템페스트에서 나온 캐릭터의 이름을 따와서 지었으며 이런 방식으로 이름을 지은 것은 이 위성뿐만 아니라 천왕성의 다른 위성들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아리엘, 움브리엘, 티타니아, 오베론 같은 천왕성의 다른 위성들의 이름 모두 셰익스피어의 작품에서 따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란다가 다른 점이 있다면 미란다는 나머지 위성들처럼 요정이 아니라 인간 캐릭터의 이름을 딴 것입니다. 그 이후에 발견된 천왕성의 위성들은 그들이 요정이든 인간이든 모두 셰익스피어의 작품 캐릭터 이름을 따왔습니다. 다음은 미란다의 궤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왕성의 위성 중 가장 천왕성에 가까운 미란다는 천왕성 주위를 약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것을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지구에서 달까지는 약 삼십팔만 사천 킬로미터이니까 미란다가 천왕성과 떨어져 있는 거리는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의 약 삼분의 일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란다가 천왕성 주위를 한 바퀴 도는 데는 서른네 시간이 걸리는데 이 시간 동안 미란다는 평균 초속 육 점 육육 킬로미터의 속도로 움직입니다. 이는 우리의 달이 지구 주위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인 약 이십칠 점 삼 일보다 훨씬 짧습니다.
미란다가 천왕성을 돌고 있는 길의 경사는 약 사 점 이삼이 도이고 궤도가 타원형으로 조금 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이심률은 영 점 영영일삼입니다. 이심률은 원에서 얼마나 벗어났는지를 나타내는 값으로 영에 가까울수록 완벽한 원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니까 미란다의 궤도는 거의 원형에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란다가 천왕성을 향해 항상 한쪽 면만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도 특이한데, 이것은 지구의 달이 항상 지구를 향해 한쪽 면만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현상을 조속 고정이라고 하는데, 이는 위성이 본체 주위를 도는 시간과 자신의 회전 주기가 같아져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즉 어떤 천체가 자신보다 질량이 큰 천체를 공전 및 자전할 때 공전 주기와 자전 주기가 일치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면 한 천체는 다른 천체를 향해 항상 같은 면만을 보이게 됩니다. 지구의 달이 이러한 조속 고정의 좋은 예인데, 달이 자신의 축을 중심으로 한 번 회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바로 지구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과 같습니다. 이 때문에 달은 지구를 향해 항상 같은 면만을 보이게 됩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바로 조속력 때문인데, 조속력은 한 천체의 한쪽 면이 다른 면보다 더 큰 중력을 받아서 생기는 힘입니다. 예를 들어 달이 지구를 둘러싸는 동안 지구에 가까운 달의 면은 지구로부터 더 강한 중력을 받게 됩니다. 조속 고정이 일어나면 천체의 한쪽 면은 영원히 낮이고 다른 한쪽 면은 영원히 밤이 됩니다. 이는 행성의 낮과 밤의 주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 생명체의 생존과 진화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러한 현상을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우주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란다는 천왕성에 가깝게 붙어있는 다른 위성들에 비해 궤도 경사가 큰 편인데, 이 말은 미란다가 천왕성 주위를 돌 때 다른 위성들보다 더 기울어진 궤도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궤도 경사는 다른 천왕성의 위성들의 궤도 경사보다 대략 열 배가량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란다의 물리적 성질입니다. 미란다의 반지름은 약 이백삼십오 킬로미터로 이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보다 조금 더 길고, 미란다의 질량은 약 육 점 오구 곱하기 십의 십구 승 킬로그램입니다. 미란다의 표면에서 물체가 자유롭게 떨어지면 초당 영 점 영칠구 미터씩 속도가 증가하는데, 이는 지구 표면 중력의 약 백분의 일로 지구에서는 일 초 동안 초속 구 점 팔 미터의 속도로 물체가 떨어지는 것과 비교하면 매우 작은 값입니다. 또한 미란다의 표면에서 우주로 물체를 던져나가기 위한 최소 속도, 즉 탈출 속도는 초당 영 점 일구삼 킬로미터입니다. 미란다의 표면은 태양광을 약 삼십이 퍼센트 반사하고 평균 온도는 육십 켈빈 정도입니다. 켈빈은 절대 온도를 나타내는 단위인데 이는 섭씨 약 영하 이백십삼 도에 해당합니다. 미란다의 밀도는 천왕성의 위성 중에서 가장 낮은데 이 말은 미란다가 가볍다는 뜻입니다.
대략 세제곱센티미터당 일 점 이 지 정도인데 이는 물보다 조금 무거운 정도입니다. 이런 저밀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미란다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 얼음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밀도가 낮기 때문에 내부에는 규산염과 유기물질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매우 춥고 특별한 환경 속에서도 미란다는 흥미로운 지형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베로나 절벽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절벽인데 우리나라의 가장 높은 산인 한라산 높이보다도 이 점 오 배 이상 더 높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베로나 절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절벽의 이름은 셰익스피어의 희곡 로미오와 줄리엣의 배경인 이탈리아의 도시 베로나에서 가져왔습니다. 이 절벽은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보이저 이 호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이 절벽의 높이는 약 오 킬로미터나 되는데 이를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 단지 절벽임에도 불구하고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 산의 절반 정도보다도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절벽에서 아래로 뛰어내리면 일반적으로 약 사 킬로미터 높이에서 수행하는 평범한 스카이다이빙보다도 훨씬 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미란다의 중력은 지구 중력의 약 영 점 영칠구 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떨어지는 속도는 지구보다 훨씬 느릴 것이고 미란다의 낮은 중력을 고려할 때 꼭대기에서 떨어지는데 약 십이 분이 걸릴 것이며 시속 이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바닥에 도달할 것입니다. 이 절벽의 규모와 형태는 미란다가 과거에 굉장히 격렬한 지질 활동을 겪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이며 이런 활동은 아마도 미란다가 천왕성의 중력에 의해 꾸준히 뒤틀리면서 발생한 열로 인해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러한 거대한 절벽이 만들어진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미란다가 과거의 열화학적 활동을 통해 내부에서 열이 상승했다가 다시 빠져나갔을 때 형성되었을 수 있다는 가설이 제시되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또한 미란다에는 경주 트랙을 닮은 세 개의 거대한 고랑 구조, 즉 코로나가 있습니다. 이 코로나는 세 개의 독특한 고랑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각각 아르덴, 엘시노어, 그리고 이니베너스로 모두 셰익스피어의 연극에서 따온 것입니다. 이 고랑들의 길이는 각각 수백 킬로미터에 이르며 깊이는 최대 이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러한 고랑 구조는 미란다의 표면에 다양한 지질 활동이 있었음을 나타내며 그로 인해 이 위성의 표면이 독특하게 형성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고랑 구조란 보통 지구과학 및 행성학에서 사용되며 이는 보통 긴, 좁고 깊은 형태의 지형을 설명할 때 사용됩니다. 이러한 고랑은 통상적으로 화산활동, plate tectonics, 수면 침식 또는 그 밖의 지질학적 프로세스에 의해 형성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화성에 있는 메리너 계곡이라는 고랑이 있는데 이는 화성에서 가장 크고 가장 깊은 고랑이며 그 길이가 약 사천 킬로미터이며 깊이는 약 칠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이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협곡인 그랜드 캐년보다 훨씬 더 크고 깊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과학자들은 이런 다양한 지형들은 미란다에서 발생했던 강력한 지질 활동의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지구에서 화산이나 지진 등으로 인해 지형이 바뀌는 것과 비슷합니다. 또한 미란다의 일부 지형이 아직까지도 활동 중일 수 있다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 이는 미란다의 일부 지형이 아직 매우 새로워 보이는 것, 즉 다른 행성이나 위성에서 볼 수 있는 많은 충돌구와는 달리 미란다에서는 충돌구의 개수가 적다는 점 때문입니다. 미란다의 이런 특이한 지형 중에는 과거에 거대한 운석이 미란다에 충돌하여 미란다를 산산조각내고 다시 조각이 뭉쳐서 생긴 것이라는 이론도 있었습니다. 이는 마치 유리잔이 바닥에 떨어져서 산산조각나고 그 조각들을 다시 붙여 유리잔을 만드는 것과 비슷한 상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란다의 관측과 탐사입니다. 미란다를 직접 관찰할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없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정보는 천구백팔십육 년 우주탐사선 보이저 이 호가 천왕성을 지나가면서 얻은 것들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미란다의 관측과 탐사를 위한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